자, 월배역 디엘라온프라이빗 펜트리 칠십육 평 남아있는 매물입니다. 안방이죠. 안방에서 드레스룸, 메인 욕실이 되겠습니다. 안방에서 바라보는 사십팔 층 고층 뷰고 주방이 되겠습니다. 냉장고 자리, 팬트리 공간, 고급스러운 식탁, 자, 보조 주방이 되겠습니다. 거실, 거실에서 바라보는 남서향 city view, 낙동강, 비슬산 쪽, 현관 쪽이 되겠습니다. 들어오는 입구, 넓은 팬트리 공간, 신발장, 자, 외부 관통, 팬트리 공간, 세탁실이 되겠습니다. 에어컨 환풍기, 세탁실, 그리고 두 번째 욕실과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욕실과 화장실, 현관 쪽으로 작은 방, 남서향으로 역시 포베이, 자, 작은 방.